자, 한국전력이 산업용 전기료를 구 점 칠 퍼센트를 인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전력 주가도, 어, 상승을 하고 있죠. 그래서 최근 들어서도, 어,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킬로와트 시당 십육 점 일 원을 인상을 했고, 이번에 같은 경우는 가정용 전기는 건들지 않고 산업용 전기만, 어, 상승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킬로와트 시당 십육 점 일 원을 인상을 했고, 어, 대용량, 즉 대기업 같은 데가 전기를 많이 쓰잖아요. 그런 데 있어서 십 점 이 퍼센트를 인상을 했고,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오 점 이 퍼센트를 인상했다고 합니다. 어, 제가 볼 때는 민간을 올렸다고 하면은 수익은 더 많이 개선이 되겠지만, 어, 사실상 지금 경제 상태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 어, 전기를 올려버리면은 이에 대해서 많은 불만이 생길 거를 알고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어, 다행히 또 산업용 전기만 올려가지고 그나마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사실상 전기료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저렴한 편입니다. 네, 저렴한 편이지만 지금 적자가 너무 심해가지고 한국전력이 어쩔 수 없이 인상을 하는 걸로 보여지고요. 지금 산업용 고객 비중은 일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사실상 거의 없다고 볼 수가 있지만 지금 이 일 점 칠 퍼센트를 사용하는 고객이, 어, 전체 전력 사용량의 절반이 넘어가는 오십삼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거를 올려야 이제 전체적인 수익률을 봤을 때, 어, 그만큼 더 올라간다고 판단을 한 것 같고, 어, 가정용 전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결이 됐고 올해는 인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어, 하지만 올해는 인상이 없겠지만, 어, 내년에는 가정용 전기도 인상이 될 걸로 보여지고요. 어, 빨리빨리 올려서 한국전력은 지금 적자폭을 줄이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한국전력이 킬로와트 시당 일 원을 인상을 하면은 연간 오천오백억 원의 수익이 상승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그 일 원 하나로 이렇게 오천오백억이 바뀐다면은, 어, 한국전력은 빨리빨리 인상을 해서, 어, 부채를 감소시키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번 인상을 통해서 연간 사조 칠천억이나 수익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보다 사조 칠천억을 더 버는 셈이 되는 거고요. 어, 하지만, 어, 이렇게 사조 칠천억의 흑자를 낸다고 해서 지금 한국전력 상태가 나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어, 유월 기준으로 부채가 무려 이백이조 원이 됩니다. 그래서 거의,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 시가총액과 맞먹는 수준이고, 어, 지금 작년에만 나온 이자 비용이 사조 오천억입니다. 이자 비용이라 하면은, 어, 얘들이 돈을 빌려서 돈을 빌려준 사람들에게 사조 오천억이나 줬다는 말이잖아요. 만약에 부채가, 어, 별로 없었다면은 낼 필요 없는 돈을 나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우리나라 세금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한국전력이니까. 어, 그래서 우리나라 세금이 지금 이만큼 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계속 해서, 어, 줄줄이 돈이 새고 있기 때문에, 어, 인상안을 통해서 지금 간신히 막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이 적자폭이 커진 이유도 이제 전 정권에서, 어, 신재생 에너지 정책을, 어, 시제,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탈원전 정책까지 하면서 정책이 맞먹으면서 이, 어, 손실이 많이 난 거거든요. 그래서 수십조의 손실이 어, 나버린 상태고, 어, 그 다음에 이번에 오면서 지금 원전을 다시 가동하고 재건설을 시작을 하면서, 어, 지금 적자폭을 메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탈원전을 한다 하더라도, 어, 천천히 하는 게 가장 한전에게는 유리한, 어, 쪽이 아닐까 싶습니다.